모든 생명의 시작이자 근원이 되는 물, 물의 고장 전라북도 장수를 찾았다. 만리장성과 같이 긴 성은 장성이라 부르고 양자강처럼 긴 강을 장강이라 부른다. 이러한 맥락에서 생각해 본다면 장수란 이름은 큰 물줄기라는 뜻이지 않을까. 남쪽으로 십구 번 국도를 따라가다 보면 소백산맥에서 노령산맥으로 이어지는 산줄기, 이곳이 비단 물길의 시작인 것이다. 안녕하세요.
아유, 어서 오십시오.
잘, 잘 지내시죠?
<laughs> 예, 예, 반갑습니다.
어떻게 힘드시죠 좀?
아유, 요즘 좀 바쁩니다. <laughs>
<laughs>
장수까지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예, 저 한 삼 년 정도 장수에 근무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좀 지리를 좀 아니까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장수읍과 번암면의 경계 지점인 해발 육백 미터에 위치한 수분령. 예전에는 재의 중앙즈음, 물매가 가파른 외딴집 한 채만이 있었다고 한다. 비가 오면 몸체의 용마루를 경계로 남쪽으로 떨어지는 지붕의 물은 섬진강으로 흘렀고 북쪽으로 떨어지는 지붕의 물은 금강으로 흘렀다고 한다. 그래서 붙여진 지명 수분리. 옛 지명은 물의 뿌리란 뜻의 물뿌랭이라고 불렸다. 마을 아래쪽에는 뜬봉샘 생태공원이 자리하고 있다. 지난 이천십일 년 문화공원으로 지정한 뒤 금강사랑 물체험관과 물의 광장 등의 시설을 갖추었다.
아, 안녕하세요. 여기가 그 뜬봉샘 생태공원인데 그 설명 좀, 좀 부탁드릴까요?
예. 어, 저희 공원은요, 그 뜬봉샘을 이제 금강 발원지 뜬봉샘을 테마로 해서요, 어, 최초에 이제 이천십일 년도에 개장을 처음 했고요.
음. 오다 보니까 뜬봉샘 하는데 그 뜬봉샘의 그 어원이나 그 유래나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예전에 그 태조 이성계가 그 이제 조선 건국할 때 당시에 이제 여기서 근처에서 이제 신무산 자락에서 백일 기도를 지냈는데, 그 백일 기도 지내는 이제 마지막 날에 그 꿈에서 이제 봉황이 떠올랐다고 해요.
네. 예. 음. 예. 네.
그래서 이제 잠에서 깨서 이제 그 봉황이 떠오른 자리 쪽에 이제 가보니까 그쪽에서 물이 샘솟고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그쪽에서 봉황이 떴다.
음.
그래서 뜬 봉샘이라는 이제 한 가지 설화가 있고, 그리고 또 다른 설화로는 이제 이쪽에 예전에 봉수대가 있었대요.
음. 음.
예, 이제 봉수대가 있었는데 그 봉수대에서 이제 뭐 연기가 피어오르는 모습이 마치 뜸을 뜨는 모습과 또 비슷했다고 해서 그래서 뜸봉샘이라는 또 그런 유래가 있어요.
아. 예. 음. 음.
예.
음. 그럼 두 가지의 유래를 갖고 있는 거네요.
그렇게 두 가지, 예, 예.
아.
전망 데크와 휴게 공간을 갖춘 뜬봉샘 생태공원. 생태공원 숲길에는 낙엽송과 편백나무, 그리고 다름나무 등이 식재돼 있다. 방문자 센터 역할을 하는 금강사랑 물체험관은 장수군 천연기념물 보호치료소의 역할과 함께 부상을 입은 뒤 구조됐거나 주민들로부터 위탁받은 천연기념물들도 만날 수 있다.
그러면 그 군락지가 이쪽, 이쪽이 더 이제 큰 거죠? 고기들이 여기 이제 민물 저긴 거죠?
예.
거의 뭐 산세가 그래서 계곡에 뭐 아이들 데리고 이렇게 같이 와서 또 산책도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면 크게 경사도 심하지 않고 괜찮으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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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으네요. 여기 주변에 뭐 경치도 산도 그렇고.
그렇죠.
어.
예. 숲속으로 이렇게 거닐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놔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음. 천천히 얘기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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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도시에서 이제 생활하다 보니까 올라오면서 계속 이제 새소리가 이렇게 들리니까 어, 좀 힐링하는 기분?
예. 예.
네, 좋으네요.
그렇죠. 예.
오는 길이 이쁘긴 한데 쉽진 않네요.
힘들죠? 예. 예. 예.
<laughs>
<laughs> 좀 경사가 있어가지고 힘들죠.
예. 오, 저기 팻말 있네요. 아, 여기서 한 삼십 미터?
예, 여기서 한 삼, 예. 그 정도 가면 있어요.
아, 아, 이제 다 왔네요.
예.
어휴.
아이고, 고생했습니다.
그렇게 걷고 또 걸어 만나게 된 뜬봉샘. 작지만 그 끝은 창대할 것이라 했던가. 이 작은 샘이 드넓은 금강의 발원지라니 믿기지 않았다.
이 양반이 많이도 돌아다녔다.
그러니까 저기 그 어디죠?
<laughs>
남해? 남해 가면 보리암 가면 거기도 이성계가 이제 백일 기도를 했는데 어, 여기도 <laughs> 개국하기 위해서 많이 돌아다니시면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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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당히 부지런한, 부지런한 양반이에요.
<laughs>
여기 물맛 좀 보시죠.
가물어서 뭐, 물 많이 있을까요?
예, 그래, 예.
어, 물이 여기 있네요. 어.
시원할 겁니다.
아이고, 한번 먹어볼까요?
아유. 태조, 태조, 태조 이성계의 기운을 받아가세요.
아, 시원해요. 음. 어, 이성계가 여기서 물 먹고서 <laughs>
예, 왕이 됐다 보니까. <laughs> 여기 작은 옹달샘이지만은 저 십사 개 시군을 거쳐서 용담호도 거치고 대청호도 거쳐서 서해로 이렇게 흘러나가거든요.
예. 음. 아, 서해로까지 흐르는.
예.
아.
한 사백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물줄기입니다.
음, 금강이 저기 발원지가 여기가 아니고 다른 쪽으로 알고 있었는데, 아, 여기가 그 시작이군요.
예. 예. 예.
아.
어떻게 보면 이 물이 한 천만 명 가까이 그 식수원이 되는 셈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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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장님, 그 장수에 근무를 하시면서, 음, 애로점 있으시다면은 뭐 현장 다니시면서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장수 지역이 특성상 저, 저 산세가 좀 험하고 그 대부분 이제 산으로 돼 있어가지고 굉장히 이제 그 이동하는데도 불편이 많고 측량하는데 상당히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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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보니까 그 사과나무들이 많더라고요.
예.
그 사과가 많은데 측량하실 때 또 사과 그런 그 과수원 때문에 또, 또 불편한 사항은 또 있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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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과나 오미자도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런 농작물에 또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저희들이 굉장히 그런 부분을 또 조심하고 있습니다.
음. 음.
기계를 메고 한 몇백 미터는 기본적으로 이제 걸어 다녀야 됩니다.
힘들고, 아. 음.
예.
아, 그래서 직원분들이 현장 다실 때 또 산이고 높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제일 힘드신 부분.
예. 예. 그렇죠.
음.
예.
다시 마을로 내려오는 길. 험한 산세에도 평온이 깃들어 있었다. 그 길에서 만난 오래된 한옥 한 채. 이곳에서 얼마만의 시간을 보냈을까. 천구백이십 년대 한옥 성당의 모습을 간직한 수분리 공소. 십구 가구 오십여 명의 교우가 살고 있다. 물이 많고 산수가 수려한 고지대였던 탓에 병인박해 이전부터 천주교 신자들은 공동 우물을 중심으로 마을을 이루었다.
건물이 예전 오래된 건물이 그대로 이렇게 나타나 있는 게 아, 느껴져요.
예, 예,
이게 오래됐다는 느낌이. 근데 진짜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셨고요.
예.
그리고 문- 근대문화 유산으로도 이렇게 어, 등록이 돼 있네요. 아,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여기 그 관리, 예.
예, 예, 예. 그 공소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예.
아, 회장 맡고 계시는구나.
예.
저희가 오다 보니까 여기 그러니까 수분 공소가 또 궁금하고 멋있어서 이 지나오다가 지금 궁금해서 왔는데요.
예. 예.
이 수분 공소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아, 얼마 안 돼요. 요거, 예, 예, 이게 뭐 여기가 왜 이제 거점이 됐냐면은 함양, 남원, 진안.
음, 예, 예, 예. 진안.
그래서 이제 그 세 군데로 이제 그, 그 여기가 이제 한 중간 지점이 됐던 모양이에요.
음, 중간 지점.
그래갖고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너무 다 거리가 멀고 그런 게 여기다가 이제 신부님들이 이제 그 성직자들이 쉬어갈 수 있는 곳을 아니 마련을 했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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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공소의 의미가 뭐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제 공소랑을 이제 신부님이 여기는 이제 한 달에 매월 첫째 주로 와서 여기 와서 미사를 드려.
예. 아, 신부님이 안 계시고 이제 오셔서, 예, 예.
오셔서 미사를 드리고 지금은 이제 교통수단이 좋잖아요.
음, 네.
뭐 버스도 있고 막 그러니까 이제 버스도 이제 그 저 본당에서 이제 버스를 운영해 가지고 옛날에는 이제 성당에는 못 가니까 여기서 자체 내에서 신자들만 모여갖고 예, 저 기도를 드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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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음. 예배를, 음, 기도를, 기도를, 예, 기도를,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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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소예절이라고, 예.
아, 공소예절을 했어요. 지금 말해서 이제 공소예절이라고 해요. 이게 이제.
근처 공소 중에서 가장 교세가 컸다는 수분 공소. 흙기와는 이십팔 킬로미터나 떨어진 함양에서 구했고 고개를 세 번이나 넘어가며 지게로 날랐다고 한다. 목재는 사 킬로미터 떨어진 금천 앞산에서 육승을 옮겨왔다고 하는데 그때의 수고로움이 단단하게 굳어져 있기에 그 모습을 보존해가는 것 같았다. 예전 수분공소의 제단에는 성찬 난간이 둘러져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 흔적만이 남아있다. 내부의 모습들은 공소가 지어졌을 당시에 그대로라고 하니 작고 다듬어지지 않은 곡재의 자연미가 유난히 살아 숨쉬는 듯하다.
차장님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이 장수의 이제 수분리 일대 뜬봉샘으로 해서 공소로 해서 다 이렇게 유서 깊은데 그리고 꼭 와볼 만한 데를 소개할 수 있어서 그 굉장히 좋았고요. 근데 오히려 저 측량 나가는 게 더 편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오늘 힘들었어요.
아, 방송 힘들죠?
<laughs> 예, 예,
<laughs> 측량 나가시는 게 더. <laughs> 너무 고생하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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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아침부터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처음 촬영해봤는데 나름 준비도 많이 하려고 했었는데 쉽지 않네요. 방송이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습니다. 옆에서 지켜보고 촬영하면서 촬영할 때는 몰랐었는데 제가 이렇게 출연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고 좀 어색하고 지금도 카메라 이렇게 지켜보고 있는데 너무 어색하고 어디를 봐야 될지 잘 모르겠고요. 오늘 우리 정 차장님 너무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같이 해주셔서 저도 많이 떨리고 좀 어려웠었는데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오늘 잘하셨어요. <laughs> 예.